여름휴가에 신기 딱 좋은 신발 103. 발편함과 푹신함의 혁신, 숨쉬는 슬립온을 소개합니다. 아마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 다니면서 발이 무겁고 답답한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행텐 여성 발편한 푹신 아쿠아 메쉬 슬립온 HT52입니다. 이 슬립온은 발에 편안한 지지를 제공하고 아쿠아 메쉬 소재 덕분에 하루 종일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부드러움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더운 날에도 통기성이 뛰어나 발에 땀이 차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오래 걸어도 피로감 없이 편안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아쿠아 메쉬 소재가 주는 쾌적함 덕분에 땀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다는 점이 크게 다가옵니다. 지금 바로 직접 경험해보시고 발의 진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여름철 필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발의 편안함과 스타일 두 가지를 모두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죠. 이름만으로도 기대감을 주는 데일리 키높이 샌들 여성 여름 신발입니다. 이 제품은 착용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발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계된 덕분에 장시간 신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스러운 키높이 효과를 제공합니다. 키가 한층 높아지면서도 자연스러움을 잃지 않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어디서든 잘 어울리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옷차림에도 매치하기 쉽습니다. 더욱 매력적인 점은 다양한 고객 리뷰에서 느껴지는 높은 만족도입니다. 고객들은 특히 발 편안함과 세련된 외관 때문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 샌들은 일상생활에서 부담 없이 매일 신기 좋은 선택임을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편안함과 스타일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스타일과 편안함의 완벽한 조화를 자랑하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발볼이 넓어서 신발 선택이 어려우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고민을 덜어드릴 차례입니다. 여성 볼넓은 메쉬 슬리퍼 발편한 뮬 운동화가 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넉넉한 폭과 세련된 스트라이프 패턴, 그리고 다양한 색상이 제공되어 어떤 스타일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이 제품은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편안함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직접 착용해보시면 느낄 수 있는 차별화된 편안함, 사용해본 분들은 그 차이를 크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스타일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계절 내내 착용 가능하다는 점이 많은 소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간다고 전해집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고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나보세요.